블라우스 딱 간절기에 입기 딱 좋은 제품인데 컬러가 추가됐습니다. 컬러가 가을 컬러가 너무 예쁘게 추가됐어요. 요게 지금 먹색이라고 할 거죠?
네.
먹색. 먹색인데 진한 먹색이 아니고 브라운 컬러가 가미되어 있는 그런 먹색이에요. 그리고 저희 기본 베이지 컬러, 그 다음에 브라운 컬러. 색상이 모두 다 예뻐요. 요거 장점은 저희가 몇 번이나 말씀드렸지만 일단 프릴 부분 이렇게 레이스 이중으로 되어 있어서 볼륨감 좋고요. 그리고 리본, 레이스 리본도 이렇게 레이스 리본으로 되어 있어요. 그냥 끈이 아니고 앞에 반 오픈 형태고 밑에도 이렇게 셔링 프릴이 있어요. 근데
블라우스 먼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. 이중 프릴 블라우스. 저희가 원래 베이지만 진행했었는데 이제 컬러 추가돼서 지금 세 컬러로 진행합니다. 베이지, 먹색,
먹색,
그 다음에 검정까지.
아니지, 밤색,
밤색, 밤색. 밤색, 검정까지 있어요.
베이지, 밤색, 아 검정까지 있어요?
검정까지 있어요. 지금 없어요. 샘플이 없어요.
샘플 아예 검정 있대요.
검정 주문 주셔도 됩니다. 지금 아이보리랑 베이지랑 밤색이랑 컬러 차이 한번 볼게요. 요거 정확하게 좀 넘어갈게요. 베이지 컬러이고요. 밤색입니다. 밤색이 조금 연해요. 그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요게 그러니까 베이지에 가까운 밤색입니다. 이게 밤색이고요. 요게 베이지예요. 베이지. 입고 있는 게 먹색이에요. 약간 먹밤?
맞아요. 요거는 약간 그 브라운 베이스의 먹색으로 봐주시면 돼요.
보카시.
전체적인 컬러감은 베이스, 전체적인 이 컬러의 이 통일감은 약간 브라운 계열이 들어있다.
컬러감이 저는 요거 고급스러워요.